다 함께 찬송가 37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참 좋으신 하나님, 지난밤도 평안히 안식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더 나아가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새벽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들의 귀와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12월을 맞이하여 올 한 해도 은혜로 인도하신 주님께 전심으로 감사하며 올 한 해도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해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열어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새 일꾼이 세워질 때에 부르심에 아멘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손길을 통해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추운 날씨 중에도 항상 건강 잃지 않도록 모든 성도들을 주님께서 친히 보호해 주시옵소서. 우리 벧엘교회 기초를 다지게 세워주신 우리 원로 목사님을 늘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앞으로 주님과 늘 동행하며 그 삶 가운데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벧엘교회 목자로 세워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셔서 독수리와 같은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심으로 주님의 뜻에 따라 우리 벧엘교회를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이 나라 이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기 원합니다. 이념과 사상, 성별과 지역을 떠나서 오직 예수로 하나 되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꽃과 같은 임재로 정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를 이 나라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가운데 임재하시고 또 은혜 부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2장 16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2장 16절부터 25절까지 말씀, 구약 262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262쪽 신명기 2장 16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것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음이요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기도의 자리 나오신 여러분들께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날마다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요즘 육아를 하면서 새삼 느끼는 게 항상 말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일단 첫째로는 부모가 하는 말의 의미를 알든 모르든 애들은 다 따라하고 보죠. 드디어 저희 큰애도 아니야 병에 걸렸어요. 뭐만 하면 아니야, 아니야. 이제는 참 어이가 없어서 웃게 돼요. 그런데 돌아보면 제가 아이한테 많이 그랬거든요. 뭐만 요구하면 아니야, 안 돼. 그러니 그거 말고도 습관적으로 하는 말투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아이가 다 따라하는 걸 보면서 야, 정말 애들 앞에서는 다 조심해야겠다. 그리고 또 말을 조심해야 한다는 게 이제 우리가 아이들한테 습관적으로 약속을 할 때가 있죠. 가령 밥을 먹어야 되는데 간식을 달라고 하면 뭐라 그래요? 밥 먹으면 이거 줄게. 씻어야 되는데 다른 거 하자 그러면 우리 씻고 나서 저거 하자. 이렇게 약속을 하죠. 그런데 한편으로 저는 일단 그렇게 말을 해서 관심을 돌려두고 밥을 먹이거나 씻는 등의 저의 목적을 이루고 나면 약속했던 거 안 지켜도 애가 까먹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곤 했어요. 굳이 그렇게 해야 되나? 그런데 저희 아내가 그러는 거예요. 작은 거라도 약속을 하면 지켜야 된다. 애가 모르는 것 같아도 다 알고 기억하고 있고 엄마 아빠가 그렇게 약속을 안 지키는 모습을 보이면 뭐 말한 거 안 지켜도 되는구나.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그게 익숙해지면 어떻게 하냐.
그래서 저도 우선은 처음에 말을 함부로 뱉지 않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뭐라도 약속을 했으면 그대로 지켜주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저희 가정에서만 그렇게 있는 일은 아닐 것 같아요. 꼭 부모 자녀 간의 관계가 아니더라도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 된다. 이거는 도덕과 윤리에 있어 기본적인 것이죠. 약속을 했으면서도 지키지 않는 사람을 우리는 거짓말쟁이 또는 사기꾼이라고까지 부르곤 합니다. 물론 때로는 평소에 정말 신뢰가 가고 착하고 친절하던 사람도 부득이하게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의도적으로 약속을 지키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약속은 지켜야 하는 것이다. 이게 사회 전반적으로 공통적인 가치관이라는 걸 우리가 부정할 수는 없죠. 그렇다면 사람들도 그러는데 우리 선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신 신실하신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당신의 약속을 어떻게까지 지키고 계신지 그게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어떻게 시작을 하죠? 본문 16절을 보니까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이것만 보면 뭔가 절망적인 상황 같아요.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멸망했다. 아니, 하나님이 지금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백성이 사망하여 멸망하는 걸 어떻게 그냥 냅두고 계시지? 그런데 이 또한 하나님의 약속 중에 하나였죠. 앞서 신명기 1장에서 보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목전에 둔 가데스 바네아 지역까지 이미 도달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12명의 정탐꾼을 이 가나안 땅에 먼저 보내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을 긍정적으로 보고하면서 우리 하나님 정말 좋으신 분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한 반면에 나머지 10명은 뭐라고 보고를 했죠? 그 땅이 좋긴 좋은데 거기엔 이미 아낙 자손, 거인들이 살고 있다. 그들 앞에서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하다. 우리는 거기에 가면 다 죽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를 부정적으로 하니까 백성들이 거기에 선동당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심지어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까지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게 뭐예요? 내가 너희에게 그 땅을 주긴 하겠지만 지금 사리분별을 못한 어린이들 말고는 아무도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없을 것이다. 이제 너희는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모두 다 죽게 될 것인데 다만 너희의 자녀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때가 되니까 드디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십니다. 뭐라고 하시죠? 이제 너희는 모압 땅을 지나서 암몬 족속의 땅을 지나가게 될 텐데 그 땅은 너희에게 주는 것이 아니니 건드리지 마라. 그렇게 거기를 지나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가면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의 땅이 있을 텐데 너희는 그 땅을 정복해서 차지해라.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크게 두 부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은 때와 상관없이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지금까지 40년이라는 긴 시간, 그리고 한 세대가 다 죽고 다음 세대가 세워지는 그러한 긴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광야를 떠돌아다니기만 했어요. 어쩌다가 다른 민족들의 땅에 들어가게 되어도 거기를 정복하기는커녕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심지어는 그 땅에서 뭘 먹거나 물을 마시더라도 돈을 주고 사서 마실 만큼 정말 철저하게 나그네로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아마 그런 고단하고 또 긴 시간을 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우리가 선민이라며, 우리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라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며, 우리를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신다며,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긴 하나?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긴 하나? 사람에게 있어서 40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길어요? 거기에 지금 이 세대가 완전히 바뀔 동안에도 부모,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 말할 것도 없이 부모님 세대가 다 죽어서 멸망할 동안에도 하나님이 그냥 잠잠히 계시는 것 같으니, 약속이 지켜지지 않는 것 같으니, 이제는 하나님이 약속을 과연 지키실까? 이러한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약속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신 줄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다만 문제가 뭐예요? 우리의 때와 하나님의 때가 다르고 우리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자꾸만 애가 탈 뿐이죠. 이사야 55장 8절과 9절을 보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또 전도서 3장 11절을 봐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알면 우리가 기다려볼 텐데, 알면 언제나 되어야 그 약속이 이루어질지 모르니까 자꾸만 애가 타고 염려하게 되고, 우리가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얼마나 연약해. 우리 아이들한테 밥 먹고 나면 이거 줄게, 밥 다 먹을 때까지도 못 기다리는 게 우리 아이들이죠. 우리도 때로는 그러한 아이들처럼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더라 할지라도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려요? 어떻게 그때까지 이걸 참고 기다리란 말입니까? 그렇게 원망할 수도 있는 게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비록 40년이라는 긴 시간, 심지어는 한 세대가 바뀔 정도로 시간이 많이 지났다고 할지라도 사실 지금 그것조차도 하나님은 당신이 약속하신 대로 이루고 계신 것이 아닙니까? 민수기 14장 32절 33절을 보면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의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이제 그 말씀을 들은 세대는 다 광야에서 죽었고요. 40년이라는 정확한 시간이 지나갔어요. 이렇게 때가 되니까 하나님은 이제 약속을 이루시겠다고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는데 그 약속을 이제 때가 지났으니 정말 확실하게 지키시려고 하죠. 본문 25절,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이방 민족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했지만 오늘부터는, 약속한 때가 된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로 하여금 이방 민족이 두려워하며 떨 그러한 민족으로 삼아주겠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약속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당신이 정하신 때에 맞춰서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당신이 약속하신 것은 그 상대가 누구이든지 간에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절반 정도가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암몬 족속과 또 에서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죠. 18절에 모압도 나오고요, 22절에 에서 자손도 나오고 이러면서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이스라엘은 광야의 길을 지내오면서 에서의 후손이 세운 땅인 에돔, 그리고 롯의 후손들이 세운 땅인 그 모압과 암몬 땅을 차례로 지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그들의 땅은 건드리지 말라고 각각 야곱의 형인 에서 그리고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의 후손들에게 준 땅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셔요. 사실 뭐 야곱의 형이든 간에 아브라함의 조카든지 간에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 그들은 뭐 형제, 친척일지 몰라도 사실상 이방 민족의 땅이에요. 일단은 무엇보다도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잖아요. 그들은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으셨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이 그들을 볶아 먹든지 삶아 먹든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굳이 신경 쓰실 이유가 없어요. 아니면 오히려 하나님이 택하신 선민에게 이전에 야곱한테 에서가 받을 장자의 축복을 주셨던 것처럼 그들의 땅 또한 이스라엘에게 주셔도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은 비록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민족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하신 약속 또한 지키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본문 19절을 볼까요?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지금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까지도 이렇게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데 내가 그들에게 준 땅이니까 너희 건드리지 마, 이렇게 지금 이방인들에게까지 그렇게 약속을 지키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에게는 얼마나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겠습니까? 사랑하는 베델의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다만 그 때와 방법이 내 생각과 다를 수는 있겠지만 주님은 가장 좋고 가장 선하신 대로 확실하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된 우리를 결코 잊지 않으시고 우리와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첫째로는 어떤 약속이 있어요? 우리 모두에게 주신 천국 소망의 약속. 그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절망하고 낙심하지 않을 수가 있죠. 비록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힘들고 지치고 정말 슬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을 수도 있겠지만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이 세상은 잠깐이지만 이후에 슬픔도 아픔도 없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영원토록 약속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정말 절망하지 않고 이 세상 가운데 정말 하나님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또한 천국 소망 말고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각자의 상황에 맞춰주신 약속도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바라기는 이미 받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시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하나님께 약속을 받으신 적이 없거나 아니면 내가 무슨 약속을 받으신지 모르시겠다면 오늘 기도하시는 동안 새롭게 약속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은혜로 충만한 하루를 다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귀한 말씀 듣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정말 은혜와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물 드린 손길 있습니다. 주님 기쁨으로 받아주시고 갑절의 은혜로 더하여 주시며 이 모든 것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벧엘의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